Here we are. True romance. Here we are. True romance.
어, 개 피곤. 어, 개 더워. 아, 씨. 어.
자기야! 자기! 자기 어딨어? 빨리 와! 자기 어딨어? 빨리 와!
시작은 경훈한테.
그래, 시작은 경훈아.
경훈이.
어, 지금 가.
처음에 개그맨들 들어가면 안 돼.
어, 되게 실망하더라고요.
처음에 희철이하고 경훈이.
어딨어?
어, 미안해.
어, 자기야.
많이 기다렸지?
어.
어, 일이 지금 끝나갖고. 어우, 힘들어.
피곤해?
어, 힘들어.
나도 힘들어.
뭐 했어, 오늘 집에서?
뭐 하긴. 자기, 우리 애기 못 봤어?
어. 애기? 무슨 애기?
우리 애기.
무슨 애기? 우리가 애기가 어딨어?
애기가 왜 없어?
무슨 애기 말하는 거야?
순심이 있잖아, 순심이.
내가 강아지 사지 말라 그랬잖아. 나 알러지 있어, 강아지.
아니, 지금까지 키워놓고 왜 딴소리야?
우리가, 우리가 개를 키웠어?
순심이가. 어. 우리 순심이 어디 갔어? 순심아!
우리 둘이 있지.
엄마 부르잖아. 순심아, 일로 와. 헉! 순심아, 일로 와.
아니, 자기야. 걔가 언제 이렇게 컸어? 더 잘한 것 같아.
순심이 늑대가 아닌데. 순심아, 일로 와.
걔가 문을 열고 나가.
유머 일 번지, 유머 일 번지. 야, 이거 완전 유머 일 번지인데.
나 알러지 있어.
아, 왜 알러지가 있어?
오, 몰라. 원래 있었어, 알러지가.
순심아, 일로 와. 음. 음.
강아지한테 하, 해주듯이 이 강아 잠깐만.
어.
이 강아 잠깐만.
어.
강아지한테 해주듯이 나한테도 좀 해주고 그래. 왜 나는 나 내가 걔보다 못해?
자기야. 아니?
그러면
자기가 강아지랑 마음을 터놔야지. 내가 자기한테 마음을 터놓지. 자기 강아지랑 우리 순심이랑 뽀뽀할 수 있어?
알러지가 있어서 그렇지.
해줘봐.
그, 그럼 내가 강아지한테 뽀뽀하면 나 뽀뽀해줄 거야?
당연하지.
아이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걔가 거부를 해?
자, 자 했어. 그럼 나도 해줘.
입에다 해줘야지. 우리 순심이는 입에다 뽀뽀해주는 거 좋아한단 말이야.
그럼 나한테 입에다 해줄 거야?
당연하지.
가만히 있어. 와, 이, 이, 이 강아지가 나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. 자기야.
아, 우리 순심이는 나만 좋아하나 봐. 아직 자기한테 마음을 안 열었나 봐. 그치, 순심아?
저 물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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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물어와. 물어와, 강아지. 순, 순심이가 내가 볼 때는 말을 너무 안 들어.
순심이가 배고파서 그래.
이 개! 이 개! 자기야, 강아지가 이런 거 훈련시켰어, 혹시?
아니야, 순심이가 배고파서 지금 화가 났어. 일로 와, 밥 먹자.
자기야, 나도 밥 안 먹어.
일로 와.
나 지금 퇴근.
밥 같이 먹자. 일로 와.
그래? 알았어.
순심아, 일로 와.
밥 먹자. 밥 먹자. 밥 먹... 우와, 고기야?
어, 고기야.
대박. 우와, 고기야?
어, 고기야.
대박.
순심아, 빨리 와.
대박, 대박. 대박, 어.
자기 배고파? 자기 우리 순심이부터 와야지 밥을 먹는데?
응. 하, 걔가 와야 먹는 거야?
어, 그럼 순심아. 우리 순심이가 갑자기 왜 이러지?
어, 내가 부축할게, 내가.
어, 자기가 좀 부축 좀 해줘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여기 앉아, 여기 앉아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뭐야, 이게. 이, 자기야, 이거 보여? 개똥? 이 개똥 같은. 이, 자기야, 이, 아, 이거 빨리 치워.
자기야, 자기야, 오빠 똥 좀 치워줘.
자기야, 빨리 치워. 내가 얘 똥을 왜 치워?
똥 좀 치워, 오빠. 자기야.
알았어, 기다려. 짜증나, 진짜. 아! 저 봐, 저 똥개야, 똥개 저거. 어? 쟨 똥이나 먹으라 그러고 이제 고기 먹자.
그래. 자기야, 자기는 이거 먹어.
응. 왜?
자기 건강 생각해야지.
나 이거 먹고 싶은데?
아니야, 이거 순심이 거야. 순심아, 자기, 순심아, 밥 먹자.
알아, 안 먹어, 안 먹어, 알아. 알아, 안 먹어, 안 먹어, 알아. 자기 안 먹는데? 안 먹, 안, 안, 배가 안 고픈가 보지.
아니야, 이거 순심이.
나 먹자, 이거.
순심이 방금 똥 싸서 지금 안 먹는 거야. 자기 이거 먹어.
저 여기
이쯤에서 들어갔다 한번 나오고 또 두 번.
이걸 찍어야 되는데.
형.
어. 저기요! 죄송한데 옆집인데 아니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에요? 아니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에요? 저
아우, 죄송해요. 죄송해요.
한심아 괜찮아?
어, 여기 키우는, 아, 개를 데리고 오시면 어떡해요.
누구예요, 한심이?
나 알러.
아니
뭐야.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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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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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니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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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
우리 순심이 안 돼?
얘야, 얘야, 어머, 얘 한심아, 한심아.
야, 개판인데 진짜?
빨리 빼! 야, 그러면 안 돼! 그러면 안 돼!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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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어머, 어떡하니 너?
끝났어, 한심아?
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남의 강아지 데리고 와서 지금 교배시키려고 데리고 온 거예요?
아, 아니 우리 왜 우리 한심이 저, 우리 전통이 있는 게예요. 한심이 포메리안이에요, 포메리안.
얘도 포메예요.
포메가 뭐 저,
이거 지금 난 새끼인데. 이거 지금 난 새끼인데. 이거 포메가 아니 말티즈인데?
저기요 바로 나온 거예요?
잡종 아니야 이거?
얘 말티네, 말티즈네.
아니
이거 어디 족보도 없는 게.
사실 죄송해요. 우리 한심이가 얼마 전에 암컷이 집을 나가서 도망갔어요.
네. 아 진짜?
네, 몇 년 전에 그래서 혼자 됐어.
이혼했어요?
네, 걔들이 빨리 안 일어나면 중성화 수술시킨다.
자기야, 자기야.
우리 순심이가.
에이씨.
아 자기야 진짜 나 이런 개판 싫어.
안 돼. 그만해.
아.
안 돼.
야 어디가?
빨리 한심이. 빨리 한심이. 어디? 빨리 한심이.
야, 정훈이한테 잡히니까 꼼짝 다섯 못하겠어. 야, 어째 어째 빠른 모르겠어 그냥.
아니, 여기 주인 안 계세요?
아, 봐봐.
야!
어, 순심아!
너 저기 뭐야?
순심아! 순심아 어디서 찾았어요?
다 얘기하던데 몇 동까지 집까지 똑똑히 개를 잘 키워가지고 백일 동 천사백육 호라고 하나도 못 먹어요.
아, 그래요? 네.
개가 쓰레기통도 지고.
아유, 네 고맙습니다.
고마운 게 문제가 아니잖요.
알았어요, 가세요. 제가 따로 사리할게요.
사례를 무슨 사례를 하면 지금 해야지 뭔 소리야. 어? 어떻게 데리고 왔는데 다시 데리고 갈게요 나는. 엄마 뭐 하는 게 아무것도 안 주고 엄마 뭐 하는 게 아무것도 안 주고 눈눈 척하고 있어. 너 여기 집 맞아?
따가워.
확실해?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해도 돼 너도. 맞아 빨리.
저기 할머니, 할머니 여기 놓아드릴 테니까
맞아. 아니 맞아. 아이고 내가 이런 거 받자고 한 거 아니야.
알았어 이제 하시고 우리도 자 가세요.
그냥 뭐 차나 한 잔 마시고 가려고 막. 가긴 마 이거 하려고 입술 다 칠하고 왔는데 벌써 가라고?
가세요. 할머니 그만하시고요.
뭔 소리야? 이런 야!
우리 우리 우리도 할 얘기가 있다고요.
가발 쓰고 마 다 하고 왔다니까는. 집에도 한번 예라이 세탁이 있어.
자기. 네.
아 이게 소포가 왔는데 이걸 아무것도 안 가지고.
아, 소포 왔어요?
순심이가 누구야? 순심이가 아니야.
저희 집 강아지인데?
나한테 이게 또 그래야 돼. 순심이가 누구냐?
우리 집 강아지인데? 왜 그러세요?
순심이 순심이 택배 왔다. 이게 뭐냐 순심아? 네 또 선물일 것 같은데 이거를 이렇게 막 시끄러워 죽겠다 시끄러워 죽겠어 아주 그냥 막 시끄러워 죽겠다 시끄러워 죽겠어 아주 그냥 시끄러워 죽겠어 막 아무리 개들이라도 막 새끼를 형부 생각나는 거 없어 너 봐봐. 생각나는 거 없냐고. 누구야 엄마 이게?
아니, 내 새끼, 내 새끼
누구 엄마 색깔이 색깔이 닌데 흰색에 광색에 섞였잖여.
내 새끼 아니.
아니 순심이 네가 엄마지? 알아 빨리 저쯤 먹 저쯤 먹이고 그거 저 책임도 안 질 거면서 새댁도 이렇게 개 많이 키우고 그러는 거 아니요?
네. 죄송해요.
죄송한 게 신랑은 어디가 신랑은 이 집 신랑 어디서 개 때문에 이렇게 고생이야.
자기야! 왜 안 와?
아이고 난리여 그냥. 아유 아유.
어, 자기야, 왜 이제 와?
어 누구? 아, 나 옆집 저기 아니요. 좀 잘 좀 해봐
아,
얘 아직도 안
이게.
어르신, 예.
갔어.
개들 어떻게 하려고 그려.
아, 저기 데리고 가세요. 그 집 개잖아요.
신경 쓸 거 없어.
미안해.
개놀, 개놀이지 그만이 엄마 개놀이지.
자기야.
멀쩡하게 생긴 놈이 개놀이라고.
자기야, 우선 좀 정리 좀 해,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.
순심아, 순심이 좀 보내, 집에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너 엄마, 엄마가 매일 걱정하는 거 아니야? 왜 개탈을 쓰고 지랄을 지랄이요? 개탈을 쓰고 지랄을 지랄이요? 멀쩡하게 다 먹여놓고 농구선수 시켜놨더니 임마 개탈 입고 남의 집 와가지고 교배나 하려고 그러고 이 미친 게 아니야.
어머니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
야, 오늘은요 어. 전반적으로 장훈 형이랑 호동 형 캐릭터가 확실히 있으니까 어. 그죠?
아니, 내가 원래 애견인이니까 어떤 강아지의 디테일함이나 이런 거 제가 잘 알죠.
본능에 충실했어.
그런.
어땠어요, 오늘?
아, 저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. 그리고 아. 순심이에 관한 그 상황극을 하다 보니까 진짜 순심이가 더 막 애틋하게 생각이 들기도 하고, 그리고 순심이가 진짜로 호동 오빠처럼 말도 할 줄 알고 그럼 더 좋겠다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. 그리고 저는 이제 조선 절세미녀 헤어질 시간입니다.
아 이제 아, 안 돼, 안 돼, 그냥 오지.
저는 아 비밀이 있어요.
네.
저는 아 비밀이 있어요.
네.
나 혼자 산다. 나 혼자 산다.
아니, 제이티비씨에서 엠비씨, 엠비씨 거 홍보한 거야?
어, 나 혼자 산다? 야. 고마워, 홍보해줘서.